하나, 둘, 셋. 둘, 셋.
2018 고대 AMP 교우회장배 골프대회가 17일 화성시 리베라 CC클럽에서 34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작년 국내 AMP 최초 80팀 라운드 대회를 개최했던 대회는 올해 총 84팀이라는 최다 인원이 참가해 골프 대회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일반조와 선수조로 나눠 샷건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했죠, 그죠? 320명입니다. 올해도 거의 버금가죠. 320, 30명. 대한민국에서 어느 대학교 AMP라든가 또는 다른 모임에서 320명 하는 데가 없습니다. 이렇게 규모가 커지는 이유는 각자 개인마다 고대에 사랑하는 마음과 애정을 가지고 있고 내가 주인이다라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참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소통하고 화합하고 화합에서 발전을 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도 작년 대회에 이어 부부가 함께 참석하는 가족 동반 대회로 진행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차기 회장으로 내정된 김문찬 수석 부회장은 학교와 가족이 어우러져서 재밌는 AMP를 만들게끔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모임이 그렇지만 우선 모임이 재미있어야 참여도 높고 모임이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고대 AMP는 재미있는 AMP, 가족과 함께하는 AMP, 학교하고 같이 가는 이런 AMP, 그래서 학교와 가족과 같이 어우러져서 재미있는 AMP를 만들게끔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본 경기 종료 후에는 개회식이 이어졌습니다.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내빈 소개, 대회사, 축사, 인사말, 건배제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대한민국 AMP 최강의 모임이라는 이름이 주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우리 고대교회의 주인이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꼭 고려대 AMP이며 우리 대학을 이끌고 빛내주시는 분들입니다.
고대 AMP가 가장 활발하게 점점 더 최강 AMP가 되고 있는 때 주임 교수를 해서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총교회 행사에 참석해 주시면 보다 훌륭한 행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날 대회 메달리스트는 이윤희 씨가, 우승은 이정환, 박영미 씨가, 준우승은 김문찬, 이세정 씨가 차지했습니다. 이와 함께 남녀 장타상과 근접상 등의 시상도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고대 AMP에 들어온 보람과 어떤 긍지가 느껴집니다. 올해 메달리스트 한 만큼 더 많은 봉사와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고대 AMP는 경제인들의 글로벌 경영기법 교육을 위해 1975년 한국 최초로 설립되어 기업은 물론 정부, 국영기업체 등 각계의 경영자들에게 국제화되고 있는 비즈니스 환경 하에서 필요한 최신의 경영이론과 폭넓은 인적 네트워크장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AMP를 AMP를 위하여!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